행록 2장 1절,
상제께서 정유년에 다시 정남기의 집에 글방을 차리고 아우 영학과 형렬의 아들 참문과 그 이웃 서동들을 가르치셨도다. 이때 유불선 음양 참이라 유불선과 음양, 참의의 사상을 통독하시고 이것이 천하를 광고함에 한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시고 얼마 동안 글방을 계속하시다가 인심과 속정을 살피고자 주유의 길을 떠나셨도다.
2절,
금구 내주동을 떠나신 상제께서는 익산군 1위를 거쳐 다음날 김일부를 만나셨도다. 그는 당시 영가무도의 교법을 문도에게 펼치고 있던 중 어느 날 일부가 꿈을 꾸었도다. 한 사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일부에게 강사옥과 함께 옥경에 오르라는 천존의 명하심을 전달하는도다. 그는 사자를 따라 사옥과 함께 옥경에 올라가니라. 사자는 높이 솟은 주루금궐 요운전에 그들을 안내하고 천존을 배알하게 하는도다. 천존이 상제께 광구천하의 뜻을 상찬하고 극진히 우대하는도다. 일부는 이 꿈을 꾸고 이상하게 생각하던 중 돌연히 상제의 방문을 맞이하게 되었도다. 일부는 상제께 요운이란 호를 드리고 공경하였도다.
3절,
상제께서 이곳에 며칠 머무시고 다시 계속하여 경기, 황해, 평안, 함경, 경상도의 각지에로 두루 유력하셨느니라. 어느 날 상제께서 전주부에 이르시니 부중 사람들이 상제를 신인으로 우러러 모시니라.
4절,
주유하시다가 상제께서 함열에 이르셔서 만인 함열이라 모든 사람이 다 기뻐하다라 기뻐하셨도다.
5절,
상제께서 어느 날 내장산에 가셨을 때에 세계의 2차 산출 기운금 천장물하라 세상이 존재함에 이 산이 드러나고 금빛 하늘의 운명을 기록하며 만물의 아름다움을 간직한다. 응수조 종태호복 도인하 사다불가라 마땅히 조상 태호식께 공경해야 하거늘 도인은 어찌하여 불가의 노래만 많이 하는가? 라고 읊으셨도다.
6절,
또 어느 때 상제께서 종도들에게 보습금강경 청산계고려이라 걸음을 옮길 때마다 금강 같은 경치를 줍고 푸른 산들은 모두 남은 뼈와 같다. 기후기력의 무응단주저이라 그 뒤에 나귀를 탄 나그네는 흥이 없고 다만 망설일 뿐이었다. 를 외워주시니라.
7절,
상제께서 3년 동안 주유하신 끝에 경자년의 고향인 갱망리에 돌아오셔서 시루산 조모님의 묘를 면례하시니 이 유서구가 지사로서 상제를 보좌하였도다. 이후에 상제께서 항상 시루산 상봉에서 머리를 푸시고 공부를 하셨도다. 그러던 어느 날 호둔하고 앉아 계셨을 때 마침 나무꾼들이 지나가다가 이것을 보고 기겁하여 상제의 부친께 아뢰는지라. 부친께서도 당황하여 시루봉에 오르니 범은 보이지 않고 상제께서 태연자약하게 앉아서 공부하고 계시는 것만이 보였도다.
8절,
상제께서는 갱망리 시루봉에서 공부하시다가 밤이 되면 간간이 유덕안의 집에 내려가셔서 쥐눈이콩 한 줌을 얻어 냉수와 함께 잡수시곤 하셨도다. 상제께서 덕안의 아들 칠룡을 바라보시고 내가 나에게 살려달라고 애걸하는구나 하고 말씀하셨느니라. 상제께서 시루봉에 오르시면 산천이 크게 울리도록 소리를 지르셨도다. 이 소리에 마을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두려워 문 밖으로 나오지 못하였도다.
9절,
상제께서 시루산에서 공부하시다가 이따금 산 밑에 있는 샘터 너머에서 우시기도 하셨는데 한 번은 부친께서 밥을 가지고 시루봉에 오르다가 그 광경을 보았도다.
10절,
그러시다가도 다시 공부를 계속하셨는데 어느 날 시루봉에서 진법주를 외우시고 오방신장과 48장과 28장 공사를 보셨도다. 이후에 상제께서 목에 붉은 수건을 걸고 쌍정리에 있는 김기진의 집에 가셔서 그에게 공사에 관해서 말씀하셨도다. 이 집에 동리 사람들이 많이 모이곤 하였도다.
11절,
상제께서 공부하시는 소문이 그 지방에 전해지자 고부 경무청은 상제께서 요술 공부를 한다 하여 붙잡으려고 순검들을 보내오니 상제께서는 순검이 오는 것을 미리 아시고 삿갓을 쓰고 길가에 나가서 안개를 짚고 앉아 계셔도 순검들이 몰라보고 지나가곤 하였도다.
12절,
상제께서 신축년 5월 중순부터 전주 모악산 대원사 가셔서 그 절 주지승 박금곡에게 조용한 방 한간을 지우게 하고 사람들의 근접을 일체 금하고 부름불식의 공부를 계속하셔서 49일이 지나니 금곡이 초조해지니라. 마침내 7월 5일에 오룡어풍의 천지대도를 열으시고 방 안에서 금곡을 불러 미음 한 잔만 가지고 오라 하시니 금곡이 반겨 곧 미음을 올렸느니라. 잠시 후에 상제께서 밖으로 나오시니 그 입으신 옷이 보기에 민망스러울 정도로 남루한지라. 주지승 금곡이 곧 상제의 본댁에 사람을 보내 의복을 가져오게 하였더니 부인 정씨는 의복을 내어놓으며 불경한 말을 하니라. 이것은 평소에 상제께서 가사를 돌보시지 않았던 불만에서 나온 소치였도다. 금곡이 그 의복을 상제께 올리니 가라사대 이 옷에 요망스러운 계집의 방정이 붙었으니 속히 버리라 하시고 입지 않으셨도다. 이 일을 금곡이 다시 사람을 시켜 부인에게 전하니 그제야 비로소 부인 정씨가 뉘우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다시 새 옷을 올렸도다.
13절.
그 후 어느 날 금곡이 상제를 정중하게 시저하더니 상제께 저희 일을 말씀하여 주시기를 청원하였도다. 상제께서 가라사대 그대는 전생이 월광대사인 바 그 후신으로서 대원사에 오게 되었느니라. 그대가 할 일은 이 절을 중수하는 것이고 내가 그대의 수명을 연장시켜 주리니 90세가 넘어서 입적하리라 하시니라.
14절,
하루는 상제께서 가라사대 대범판 안에 있는 법을 써서 일하면 세상 사람의 이목에 저해가 있을 터이니 판 밖에서 일하는 것이 완전하리라고 이르셨도다.
15절,
상제께서 대원사에서의 공부를 마치고 옷을 갈아입고 방에서 나오시니 대원사 골짜기에 각색의 새와 각종의 짐승이 갑자기 모여들어 반기면서 무엇을 애원하는 듯하니라. 이것을 보시고 상제께서 가라사대 너희 무리들도 후천애원을 구하려 함인가 하시니 금수들이 알아들은 듯이 머리를 숙이는도다. 상제께서 알았으니 물러들 가 있거라고 타이르시니 수많은 금수들이 그 이르심을 좇는도다.
16절,
그리고 상제께서 어느 날에 가라사대 나는 곧 미륵이라. 금산사 미륵전 육장금신은 여의주를 손에 받았으되 나는 입에 물었노라고 하셨도다. 그리고 상제께서 종도들에게 아래 입술을 내어 보이시니 거기에 붉은 점이 있고 상제 용화는 금산사의 미륵금신과 흡사하시며 양미간에 둥근 백호주가 있고 왼 손바닥에 임자와 오른 손바닥에 무자가 있음을 종도들이 보았도다.
17절,
김형렬이 어느 날 상제를 모시고 있을 때 정집전이라 하는 사람은 지식이 신기한 사람이에다. 저희 증조가 계실 때에 저희 집에 오랫동안 머물렀나이다. 동리 사람들이 보릿고개를 앞에 두고 걱정하였는데 이 걱정을 알고 금광을 가리켜 주어서 고생을 면케하였으며 많은 영삼을 캐어 병든 사람을 구제하였고 지난 임술년에 경상도에서 일어난 민란을 미리 말하였나이다. 저희 증조께서 그의 지식을 빌어 명당 하나라도 얻어서 그 여음을 후세에 끼치지 못하였나이다. 이것이 오늘날 저의 한이 되는 일이로소이다고 여쭈는지라. 듣고만 계시던 상제께서 가라사대 그런 훌륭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 어찌 남인 너의 집에 밥을 헛되게 먹으리오. 천리의 극진함이 털끝만한 인혁의 사가 없나니라 하셨도다.
18절,
상제께서 어느 날 형렬에게 부용병지요 재숭래의 중록이라 무릇 병법의 요체는 예를 숭상하고 녹을 중히 여김에 있다. 예숭즉이 사지 록중즉지 사경사이라 예를 높이면 의로운 사람들이 찾아오고 녹을 중히 여기면 뜻있는 이들이 죽음을 가볍게 여긴다. 고록현불에 재상불유시 즉사졸병적 국삭이라. 그러므로 현자를 녹봉으로 대하되 재물을 아끼지 않고 공로를 상주대 때를 넘기지 않으면 군사들이 힘을 합쳐 적국이 스스로 약해진다. 을 외워주시고 기억하라고 이르셨도다.
19절.
김도일이 앓고 난 뒤에 어느 날 지팡이를 짚고 상제를 뵈러 갔도다. 이것을 보시고 상제께서 그 지팡이를 빼앗아 꺾어버리시니 그는 할 수 없이 서 있게 되었도다. 이후부터 그는 요통이 쾌차하였느니라. 그리고 상제께서 도일에게 가라사대 문 밖에 나가서 서쪽 하늘에 붉은 구름이 떠있나 보라고 하시니 그가 나가보고 들어와서 그러함을 아뢰었도다. 다시 상제께서 가라사대 금산 도득하기가 심히 어렵도다고 하셨도다.
20절,
상제께서 계묘년에 갯망리에 계셨도다. 3월 어느 날에 형렬에게 신명에게 요금을 줄 터이니 여산 윤공삼에게 가서 돈을 얻어오라 하시니 옆에서 시저하고 있던 김병욱이 전주 거부인 백남신을 남신바의 난신을 청거하는도다. 상제께서 형렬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하시고 위정술을 많이 드신 후에 신발을 벗으신 채 대사갓을 쓰시고 병욱을 앞세우고 그의 집에 가시니라. 이때 장흥애가 와 있었으며 마침 남신이 병욱의 집에 들어서는지라. 병욱이 상제께 손님이 온 것을 아뢰니 누워 계시던 상제께서 몸을 일으켜 앉으시나 처음 대하는 예를 베풀지 않으시고 다짜고짜 그에게 그대가 나의 상을 평하라 말씀하시니 그가 상리를 알지 못하나이다 하거늘 상제께서 상리는 참되지 못하나니 속평을 하라 하시니 그가 속평의 얼굴이 방정하고 풍우하면 부하고 미간 인당에 백호주가 있으니 가히 북이 쌍전하리로소이다고 아뢰니 상제께서 웃으시며 그대의 상을 평하면 입가로 침이 부글부글 나오니 이는 소가 마구 사귀는 격이라. 가히 부호가 되리라. 내가 쓸 곳이 있으니 돈 10만 냥을 가져오라 이르시니라. 남신이 묵묵히 말이 없다가 7만 냥을 드리겠나이다. 어떠하나이까 여쭈니라. 상제께서 응낙하지 않으시니 남신이 다시 여쭈니라. 10만 냥을 채우려면 서울에 있는 집까지 팔아야 하겠나이다. 그는 드디어 10만 냥을 만들어 드릴 것을 응낙하는도다. 병욱이 증인이 되어서 증서를 써서 상제께 올리니 상제께서 그 증서를 받으셔서 병욱에게 맡기시니 병욱과 흥해가 세상에 드문 도량이 심을 탄복하였도다. 그 후 증서를 상제께서 불사르셨도다. 이로 인하여 백남신이 상제를 좇기 시작하였도다.
21절,
계묘년 가을에 가뭄이 동곡에 계속되었도다. 김성천은 동곡에서 밭을 붙여 업으로 삼으니라. 그 나물밭에 가뭄 때문에 뜨물이 생겨 채소가 전멸케 되었는지라. 상제께서 그것을 보시고 가라사대 죽을 사람에게 기운을 붙여 회생케 하는 것이 이 채소를 소생케 하는 것과 같으니라 하시고 곧 비를 내리게 하셨도다. 그 후에 상제께서 출타하셨다가 얼마 후에 돌아오셔서 자연에게 김성천의 나물밭이 어떻게 되었느냐고 물으시니라. 자연이 지난 비로 소생되어 이 부근에서는 제일 잘 되었나이다고 대답하였도다. 사람의 일도 이와 같아서 병든 자와 죽는 자에게 기운만 붙이면 일어나니라고 말씀하셨도다.
22절,
계묘년도 저물어가고 추수가 끝나 농부들이 벼를 들에서 말리기에 바쁜지라. 상제의 부친도 벼를 말리기 바쁘고 새와 닭을 쫓기에 애를 쓰느니라. 이것을 보시고 상제께서 새짐승이 한 알씩 쪼아 먹는 것을 그렇게 못마땅히 여기니 사람을 먹일 수 있겠나이까고 말씀하시면서 만류하셨도다.
23절,
상제께서는 일진회가 일어난 후부터 관을 버리시고 대사갓을 쓰시더니 정읍에 가신 후부터 의관을 갖추셨도다.
24절.
안필성이 못자리를 하려고 벽시를 지고 집을 나서려는데 상제를 뵈었도다. 상제께서 쉬었다. 술이나 마시고 가라고 말씀하셨으되 필성이 사양하는지라. 못자리를 내기에 바쁜 모양이니 내가 대신 못자리를 부어주리라 하시고 지게 위에 있는 씨나락 서너 말을 만개장이 밭에 다 부으셨도다. 그는 아무런 원망도 하지 못하고 앉아서 주시는 술을 마시면서도 근심하였도다. 주모가 들어와서 씨나락은 가지고 온 그릇에 그대로 있는 것을 알리는도다. 필성은 이상히 여겨 바깥에 나가 뿌려서 흩어졌던 씨나락이 한 알도 땅에 없고 그대로 그릇에 담겨 있는 것을 보고 전보다 한층 더 상제를 경대하는도다.